오셨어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, 감사해요.
어딨어 언니?
<laughs> 달려오셔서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네, 잘 지내셨죠? 아유, 오자마자 일하러 일하고 가셔가지고. <laughs> 아, 죄송하네요. 어, 감사해요. 와, 드디어 달콤농장의 복숭아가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. 아, 이것만 이제 나가면 됩니다. 아, 달콤님들 그동안 저희 복숭아 사랑해주시고 많이 애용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복숭아 끝난 걸 기념하는지 비가 <laughs> 내리고 있어요. 오늘 밤은 편하게 잘 수 있겠죠? 감사합니다. 그동안 복숭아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, 복숭아 막판 작업하느냐 너무 힘든 와중에 우리 달콤 회원님들 똥방댕이 힘들다고 이런 위로의 선물을 갖고 오셨어요. 힘든 작업 중에 또 이 감사한 마음 때문에 제가 힘내서 아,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달콤님들 정말 좋은 상품, 마음에 쏙 드는 복숭아만 드리려고 선별 작업도 엄청 열심히 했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름 동안 저희 복숭아 천중도 그리고 아카츠키 네오, 천왕골드 세 가지 품종을 모두 모두 사랑해 주셔서 아, 너무나 행복했어요.